제가 오늘 드디어 그것을 보고 왔습니다. 샘 레이미의 신작을 보고 왔어요. 너무 재밌었어. 진짜 너무 좋은 영화야. 원래 이맘때쯤에 한국 갈 비행기를 끊으려고 했었는데 이 영화를 보기 위해서 다음 주로 비행기를 끊었습니다. 일본어 더빙판을 보고 싶었거든요. 왜냐면 스즈무라 상이 나오거든요. <laughs> 스즈무라 상의 주연으로 연기를 하셔가지고 이거를 꼭 보고 가야겠다. 오늘 일본에서 개봉을 했는데 바로 보고 왔습니다. 영화의 원제는 샌드 헬프고요. 일본판의 제목이 헬프 복수도입니다. 그리고 한국판 제목이 직장상사 길들이기더라고요. 저는 한국판 제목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직장상사를 길들이는 내용인 것 같아. 복수를 하는 내용이라기보단. 그리고 뭐라고 해야 될까? 복수도는 뭔가 너무 비장해. 이 영화의 무게에 비해서 너무 비장한 느낌? 약간 피안도 같은 느낌이야. 엄청나게 스포일러를 하면서 좀 떠들어볼까 하는데, 제가 샘 레이미를, 샘 레이미 감독을 막 좋아한다기보단 이블데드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고어 영화예요. 어쩌면 제가 이블데드 때문에 이런 취향이 생겼을 수도 있다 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고전 느낌의 고어 영화거든요. 근데 이블데드 이후에 딱히 샘 레이미 감독의 필모를 엄청 쫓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그래서 오랜만에 봤는데 와, 이거 진짜 이블데드급의 샘 레이미 영화야. 제가 생각하기엔. 이블데드가 되게 옛날 영화지 않습니까? 와, 근데 그때 그 느낌의 고어 씬이 어, 막 등장하는데 와, 감탄데스네. 와, 이 올드한 느낌. <laughs> 욕이 아니라 사실 진짜 고전틱한 splatter 영화였어요. 씨지 느낌이 엄청 나거든요. 등장하는 동물들도 그렇고 배경도 그렇고 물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완전 씨지 느낌이 나는데 그게 너무 좋고 <laughs> 그 B급! 린다라는 여주가 어떤 회사에서 칠 년째 근무를 하는 사람인데 새로운 상사가 와요. 브래들리인가? 브래들리가 아닐 수도 있지만 남주가 와요. 근데 되게 쓰레기 상사인 거임. 막 직장 내 따돌림을 동조하고, 그리고 입사한 지 반년도 안 된 남자 직원을 진급시키겠니 하면서 완전 붐따 상사인 거예요. 근데 그 상사랑 어느 날 같이 출장을 가게 됩니다. 출장을 가는 비행기가 도중에 사고에 휘말려서, 뭐 폭풍우 같은 거에 휘말려서 추락을 해요. 아, 근데 그 비행기 씬부터 너무 좋았던 게, 와, 그 갑자기 그냥 말도 안 되게 비행기 창문이 뜯어져. 몸통이 그냥 팍 박살나. 그래서 거기로 사람이 이렇게 날아갑니다. 근데 그 날아가는 사람이 린다 대신 진급을 하기로 예정되어 있던 그 남자. 시작하자마자 아웃. 바로 이름부터 뜯겨버려. 그게 너무 웃겼어. 아, 그래서 그때부터 알 수 있었죠. 아, 이 영화는 진짜 이런 영화구나. 끝까지 여자애가 행복한 영화구나 라고 느꼈어요. 그 장면을 보자마자. 그래서 어떤 무인도의 여주가 가까스로 올라가는데요. 거기에 상사도 있는 겁니다. 그 쓰레기 상사 브래들리인가? 그래서 그 무인도에서 브래들리와 린다가 둘이서 지내면서 일어나는 이야기인데요. 어떤 태국에 있는 모 섬에 불시착을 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린다가 되게 서바이벌 이런 거를 좋아해. 서바이벌 오타쿠인데요. 린다가 엄청 지식이 많고 완전 실전형 인물인 거임. 반면에 그 직장 상사는 그냥 완전 무능. 회사라는 건물이 없으면은 그냥 린다에 비해 나은 게 아무것도 없는 무능한 존재인 거임. 그래서 그렇게 관계가 역전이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인데 사실 린다는 계속 기회를 주려고 합니다. 그 상사에게. 어, 우리가 이렇게 같이 조난을 당했으니까 힘을 합쳐가지고 잘 지내보자 이런 스탠스인데 그 <laughs> 상사는 계속 니 죽이는 생각. 계속 그냥. 그래서 한국 제목이 직장 상사 길들이기라고 정한 게 이유가 있어요, 진짜. 린다는 계속 상사를 길들이려고 해. 진짜 그거는 길들인다는 표현이 맞아요. 설득? 뭐 이런 게 아니야. 진짜 길들이는 거예요. 왜냐면 그 상사가 진짜 애색 좀 많이 이기적이고 말도 안 듣고 완전 와가마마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나 혼자 살겠어 하고 지팡이 짚고 계속 가는데 결국 아무것도 못하고 다시 돌아와. 돌아와서 다시 또 사과하고 린다는 오케이 같이 살자. 그렇게 또 같이 상, 살다가 또 갑자기 남자가 빡쳐. 그래가지고 또 집 나가. 나 혼자 살겠어 하면서 집 나가고 그리고 그 무능함에 좌절하면서 다시 돌아와 또. 이거를 영화 내내 반복을 계속 합니다. 한 다섯 번 여섯 번 정도. <laughs> 계속 남자는 뭔가 계속 빡쳐. 혼자. 혼자 빡치고 혼자 나가고 혼자 깨닫고 혼자 돌아오고 혼자 사과하고. 린다는 계속 여유롭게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이해해 이러고. 근데 린다가 마냥 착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확실히 단도리가 있는 미친 여자로 나오는데 그게 너무 웃김. <laughs> 약간 죽여줘 제니퍼나 뭐 그런 깔 영화 있잖아요. 미친 여자가 등장하는 영화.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면은 진짜 너무 사랑에 빠질 수 있는 그런 영화입니다. 고어 씬도 그렇고 내용면도 그렇고 뇌를 빼고 볼 수 있는 영화지 않습니까? 그게 너무 좋았어요. 극장에서 고어 영화 보는 게 진짜 오랜만인데 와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물론 십구 금 영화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위가 그렇게 높진 않지만 샘 레이미 감독이 연출하는 고어씬이 좋은 이유 중 하나가 진짜 억지여서 좋아. <laughs> 이빨로 어깨를 앙 했어. 그럼 진짜 물어뜯기고 치킨 마냥 엄지로 눈을 이렇게 누르면 진짜 눈이 튀어나오고 그거를 다 시원하게 보여주고 나뭇가지로 멧돼지를 이렇게 찌르면은 멧돼지가 이렇게 폭발해가지고 무슨 스파클링 삼, 삼다수 마냥 이게 나오는 게 너무 웃기고 결국에는 멧돼지를 사냥해서 이렇게 구워 먹는 그 장면이라든가 이런 게 너무 억 연출 이게 너무 웃겨. 주연 배우들이 진짜 유명한 배우여서 레이첼이랑 딜런이 나오잖아요. 너무 유명한 배우니까 저는 좀 유명한 배우가 나오는 고어 영화는 뭔가 뭔가거든요. 뭔가 너무 너무 S급 같은 느낌이잖아. 아 근데 잘했더라. 잘했더라요. <laughs> 레이첼을 캐스팅한 이유를 알 것 같은 느낌? 레이첼 맥아담스 하면은 로코물을 찍을 것 같은 그 이미지가 있잖아요. 영화 중반까지만 해도 되게 처음에 혐관으로 시작했지만 무인도에서 고군분투를 같이 겪고 결국 사랑이 펼쳐지는 그런 이야기인 것처럼 막 하는데 그런 스토리라고 믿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여주가 레이첼 맥아담스여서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아마 일부러 캐스팅한 것 같아요, 그렇게. 근데 저는 되게 좋았던 게 레이첼이 도중부터 레이첼처럼 안 보이는, 그 레이첼 맥아담스처럼 안 보이는 그냥 진짜 무인도에서 서바이벌 하는 게 너무 즐거운 미친 여자 일처럼 보이는 느낌? 그 부분이 너무 좋았던 지점이에요. 그렇게 느껴지는 그 부분이 있거든요, 어느 순간. 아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아, 남주가 진짜 너무 골 때려. 상사라는 타이틀 하나만 가지고 유능한 사람한테 계속 거스르려고 하다가 결국엔 지가 안 된다는 걸 몇 번이고 알았지만은 그래도 계속 거스르려고 하고 진짜 너무 길들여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한 번을 린다를 죽이고 그 바다를 뗏목 타고 혼자 탈출하려고 하는 그 말도 안 되는 상사가 하는 씬이 있거든요. 결국 실패하죠, 당연히. 왜냐면 무슨 폭풍우 칠 때 가려고 했어. <laughs> 좀 말이 안 되는. 그래서 결국에는 린다가 이렇게 꺼내줘가지고 또 이렇게 살려. 심폐소생술로. 에휴, 이 미친. 그리고 살아라 하면서 살려준 다음에 그리고 또 문어를 구워줘요. 문어를 구워주는데 알고 보니까 그 문어가 독이 있는 문어여서 그 남자 전신 마비. 그래서 마비된 남자 앞에서 칼을 꺼내면서 에휴, 이 말 안 듣는 자식 거세를 해버려야겠다면서 <laughs> 싹둑하는 장면이 있는데 실제로 거세를 하진 않고요. 너가 이렇게 나를 위협하면은 나도 널 위협할 수 있다. 이런 신호를 준 거죠. 그게 너무 좋아. 선량한데 악하잖아요? 그게 너무 좋아. 너무 젠틀하지 않음? 실제로 죽이진 않았어. 남자는 린다를 죽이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늘 그런 느낌이야. 남자가 이러한 방법으로 린다를 위협하려고 하면은 린다는 그것보다 더 구체적이고 어마무시한 방법으로 남자를 위협하려고 해. 무인도에 온 순간부터 계속 린다가 위에 있는 거죠. 그 브래들리보다. 그게 너무 웃김. 그게 바뀌지 않는 점이. 그리고 그 찌질 남주 브래들리를 맡은 게 스즈무라 상인데요. 아, 약간 저 개인적으로 커리어 하이. <laughs> 연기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은 연기였어요. 딱 제가 좋아하는 음역대였고, 그리고 그 쓰레기 연기, 그 찌질 연기, 성우 오타쿠들이 좋아하는 연기가 다 있거든요, 여기. 고통스러워하는 연기, 우는 연기, 쓰레기 연기, 뭐 이런 거. 성우 오타쿠들이 이거 다 좋아합니다. 이게 다 있어. 너무 아름다운 영화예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았던 씬, 남주가 아, 또 린다랑 같이 못 살겠어 하면서 혼자 나간 다음에 계속 굶어요. 먹이를 못 찾아가지고. 그러다가 갑자기 지나가는 무슨 물방개인가 물장군 같은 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먹는 씬이 있거든요. <laughs> 쇼! 앙! 이렇게 하는 씬이 있는데 그걸 먹고 삐 하면서 막 다 토하는 씬이 있어요. 당연한, 당연하지. 그걸 삼킬 생각을 했다는 게 웃겨. 그래서 그 물방개를 먹고 토하는 연기를 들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최성우의 물방개 먹고 토하는 연기? 저는 들었어요. 그 유사 거세 당하는 연기? 들었어요. 그래서 남주가 계속 고통받고 구르고 이런 연기를 하는 역할이어서 계속 그냥 스즈무라상에 계속 뭔가 신음을 <laughs> 계속 계속 이러는 연기를 계속 하는데 너무 웃김. 너무 잘해. 아, 직장 상사를 죽이고 심지어 더 크게 출세를 해버리는 영화라니. 상사한테 시달리는 사람이 보면은 너무 좋을 것 같은 영화인데 뭔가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어떠한 선택에. 여주가 사회로 돌아가고 싶지 않아 하는 그 포인트가 되게 인상 깊은 지점인데, 보통 전환 영화라고 하면은 다들 사회로 돌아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까? 근데 여주는 무인도에 고립됨으로써 비로소 자신의 존재 가치를 알게 되고 진정한 자유를 찾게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계속 거기서 그냥 있고 싶어해요. 반면에 남주는 무인도가 너무 진저리 나고 빨리 나가고 싶어 하죠. 이 두 사람의 대비를 보면서 정체성에 대해 많이 생각하게 되는 그런 영화였습니다.
남자는 사회에 혹은 회사의 위계 질서 속에 상사라는 역할로 있어야지만 본인의 존재 가치가 증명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어서, 즉 타인이 본인을 높은 사람으로 인식하는 그 공간에서만 그 사람의 존재 가치가 인정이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인데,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애초에 없고 그나마 있는 사람이 본인보다 잘난 그런 환경에 놓인 남주는 굉장히 공허하고 무력하고 끔찍한 상황에 놓여 있는 거겠죠. 반면에 여주는 사회에서 계속 핍박받고 본인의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정받지 못하는 상황에 있다가 무인도에 와서 본인이 좋아하는 서바이벌 인생을 살고 자신의 능력과 무언가를 하면은 그만큼 돌아오는, 사회에서 못 느껴본 그것을 무인도에서 느꼈기 때문에 여주에게 있어서 결국엔 무인도가 더 나은 안정적이고 자유로운 삶을 추구할 수 있는 공간이 된 건데, 그게 너무 재밌어. 사람이 어떤 환경에 놓이냐에 따라서 그 존재 가치가 아예 뒤바뀌기도 하고 그런다는 게 계급의 공허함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laughs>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통쾌한 영화죠. 너무 대놓고 굉장히 과장되고 시원시원하게 전복시키는 그런 영화니까. 아, 그리고 또 좋았던 연출 중 하나가 그 남주 약혼녀가 중간에 남주를 찾으러 와요. 근데 여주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야. 그래서 <laughs> 약혼녀를 죽이거든요. 약혼녀를 죽였다는 죄책감에 환영을 보는 씬이 있는데요. 그 환영이 약혼녀가 물밑으로 이렇게 기어 올라오면서 린다 하는 그 장면이 있는데, 와, 거기서 갑자기 뭔가 동양 귀신 느낌이 빵 나면서 와, 이거 괜찮은 연출이다 싶었어. 그리고 남주가 약혼녀가 죽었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그 씬도 그 연출도 너무 웃겼음. 너무 자기적인 이 손 빼꼼? 서사적으로도 연출적으로도 너무 시원시원한 그런 영화였던 것 같고요. 아, 진짜 스즈무라상 커리어 하이. 진심. 이거 블루레이 출시해야 돼. 그러면은 오늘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